후배 챙긴다 또 이렇게 막내가.
야, 오도독 오도독 대박이야.
아, 맛있다.
죽이지.
너무 맛있어요.
와,
야. Oh, here we go.
꼬드득 꼬드득. 그러니까 다시.
다시 안 와도 안 가는 사람 있죠.
아, 그죠.
빠져가지고 계속 있어.
맞아,
That's really good.
Really good? 아, 달달하면서 고소하지?
너무 맛있어요.
어.
진짜 맛있겠다.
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진짜 맛있어.
저도요. 설명을 해줘. 맛있는 건 알겠고.
네. 이게 빵가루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와, 저거 짬뽕 진짜 미쳤는데.
그죠?
네.
와, 이거 탕 같아. 와, 깊어. 와.
나 어, 짬뽕이야.
들어간 재료만 해도.
맞아.
와.
맛이 없으면 말이 안 돼.
끝나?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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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가요, 가요, 가요.
계속 씹을수록 행복했나
보다.
와, 진짜 맛있어요.